네, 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새벽같이 여기 노원구 중계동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목소리도 좀 잠겼는데요. 새벽에 나온 이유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공사를 하면 항상 입주가 바로 그 다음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입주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왔습니다. 먼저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입주 청소했으니까 그냥 맨발로 하겠습니다. 현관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평소에 대비해서 현관이 굉장히 작았습니다. 보이시는 요만큼이 원래 현관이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신발장을 이쪽 뒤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시공을 했습니다. 이쪽 벽에는 이제 전기 분전함과 통신 설비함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 이 집에 있는 모든 전기선과 모든 통신선을 다시 다 빼서 다시 가는 대대적인 작업을 통해서 벽을 뒤로 밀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쪽은 전체적인 목공 사이에 나가기 전에 간단하게 이게 자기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울을 설치했고요. 일반적인 거울보다 브론즈경을 설치해서 좀 더 이제 고급스럽게 연출을 했습니다. 평수가 있어가지고 설명드릴 게 조금 많습니다. 지루하시더라도 빠르게 나가보겠습니다. 먼저 중문입니다. 중문은 이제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의 중문이고요. 개인적으로 뭐 밀폐감이나 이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이런 데 보시면 이제 고무 가스켓이 달려서 이렇게 닫으면 여기도 고무 가스켓 보이죠? 이렇게 딱 밀착감 있는 그런 모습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시죠? 이 집 히든도어 시공했습니다. 히든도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일반 도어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높은 편입니다. 히든 경첩부터 해서 히든 도어 자체도 일반 문에 비해서 두께도 두껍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거실 넓지 않나요? 하프로도 이렇게 넓은 집에서 살고 싶은데 하여튼 일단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바닥 같은 경우는 지금 새벽 시간대에 왔는데 여기가 개별 난방이 아니라 중앙 난방입니다. 바닥이 좀 약간 온기가 있습니다. 따뜻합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 지금 저희가 보면 타일이 아니라 이제 구정 마루이 제니라는 마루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타일과 같은 크기 60cm에 60cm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께도 일반 강마루에 비해서 두꺼운 편입니다. 그리고 느낌도 실제 이렇게 밟아보시면 굉장히 좋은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 강마루보다는 가격대가 좀 높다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 타일 대비해서 아주 가성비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여기에 현장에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한번 이렇게 카메라에 이렇게 들어오겠지만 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샤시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LX 하우시스의 슈퍼세이브 시리즈를 가장 많이 쓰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LX 하우시스의 시스템 창을 적용했습니다. 지금 밤이라 조용하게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리는 것도 잘 열리고 당연히 닫히는 것도 잘 닫힙니다. 그리고 외부의 소음도 완벽하게 차단해주고, 이제 곧 겨울인데 겨울에 여기 아마 물기 하나 없이 항상 이렇게 깨끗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 이 시스템 창만의 장점이 아닐까 하네요. 이 조명 설명하기 전에 제가 이게 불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하나, 둘. 몇 개 끈지 아시나요? 제가 처음에 하나, 둘 하다가 안 셌는데 총 8개를 껐습니다. 8구로 구성했다는 거죠, 거실을. 다시 켜보겠습니다. 1번 거실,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원래의 집은 이렇게 되어 있지 않겠죠, 당연히. 근데 회로 분리를 통해 가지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는 전기 배선을 완전히 새롭게 했기 때문에 이 구성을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 원하시는 조명을 켤 수 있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 조명 또한 고객님들 요즘 많이 하시는 거죠. 유흥 스위치라고 저희도 최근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공간, 이제 안방과 안방 건너방을 들어가는 공간인데요. 히든도어이기 때문에 이게 벽인지 문인지 처음에 보시면 잘 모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여기 이런 데 보면 뭐 사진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액자레일도 다 여기저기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쪽에 이제 액자를 이렇게 하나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죠.